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일본의 역사교과서 왜곡이 국내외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. 독도의 역사를 제대로 배우고 익힐 수 있는 특별한 역사체험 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. 함영구 기자가 소개합니다.
학교 운동장 독도 체험 버스에 학생들이 둘러앉았습니다.
독도는 명백히 조선 땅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건이 된 것이요.
독도의 모습과 지리적 위치, 생태 환경이 대형 화면에 나타납니다. 쓰리디 체험을 통해 독도를 간접 여행하고 사료와 각종 증거 자료로 독도가 우리 영토임을 다시금 확인합니다.
독도가 우리나라 땅인 걸 일본이 인정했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 앞으로 독도에 대해 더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것을 느꼈어요.
독도에 대한 일본의 역사 왜곡이 계속되는 가운데 충청북도 교육문화원은 지난해부터 전국에서 처음으로 독도 체험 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독도가 왜 우리의 영토인지 역사적, 지리적, 국제법적 근거들을 확실하게 좀 알려주고 독도에 온 것 같은 체험활동의 교육의 중요성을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.
운영 첫 해였던 지난해 칠십 개 학교 천이백여 명의 학생이 이용했습니다. 올해는 상반기에만 마흔아홉 개 학교 팔백십 명이 체험할 예정입니다.
작년에 신청한 이제 학생들의 소감을 들어보니 이제 되게 유익하고 좋은 체험이었다고 해서 저희 학교도 올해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
충청북도 교육청은 일본의 역사 왜곡에 맞서 학생들의 올바른 역사 인식을 돕기 위한 학습 자료 개발과 독도 수업도 지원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함영구입니다.